안녕하세요, 김케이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비행도전 사 일차 바람이 멎는 곳입니다. 난이도가 또 갑자기 상승했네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이건 어때?
시작은 대시에서 점프를 해서 저 앞쪽에 있는 동전까지 날아가 줍니다. 동전을 먹고 나면 상승을 눌러서 부스터를 쓰면서 앞에 구슬을 먹으면서 진행해줍니다. 여기서 고도가 낮으면 밑에 있는 고리를 통과해 주시고 높을 경우에는 저처럼 그냥 뛰어넘고 다음 고리로 넘어가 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부스터 게이지를 한 개 남겨뒀다가 여기서 써야 됩니다. 앞쪽에 고리를 통과하고 바로 상승을 해서 앞에 있는 동전을 먹고 쭉 진행해줍니다. 될 수 있으면 고리는 꼭 통과해주세요. 여기서 일부러 하강한 뒤에 동전을 먹고 점프 후 상승으로 바로 본궤도로 돌아갑니다. 여기가 이번 도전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네요. 그 다음은 그냥 쭉쭉 진행하면서 동전 보일 때마다 상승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 보이는 저 노란색 고리는 통과하게 되면은 고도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 동전 아래에서 상승을 기다렸다가 눌러줍니다. 여긴 언제나 상승 쿨이 돌고 있더라고요. 그 뒤로는 부스터를 쓰면서 쭉쭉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 비행 도전은 아래로 내려가서 먹는 동전만 주의해 주시면 쉽게 골드로 클리어 가능합니다. 도착! 도전 성공! 자, 삼만 점 넘었으니까 골드 클리어가 됐죠? 벌써 여러가지 기믹이 생겼는데 내일 도전은 얼마나 더 어려워질지 궁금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